이 스토리의 시작은 평화로운 한 도시, 그곳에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이 평범한 청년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. 뜬금없이 버스가 철로를 향해서 급발진을 하더니 진짜 운도 지질이 없는 주인공이네요. 그리곤 모두가 예상했듯이 이 세계에서 눈을 뜨는 주인공, 아주 어린 몸에다가 정말 열악해 보이는 환경, 거기에다가 원래 몸주인이 가지고 있던 기억이랑 현대 세계를 살아왔던 기억이랑 뒤죽박죽으로 섞이면서 두통까지.
何なんだこの記憶は。
그 누가 이렇게 된다 해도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
あ、リオ、てめえ目が覚めたのか？
누가 봐도 엄청 수상한 포대기를 가지고 들어오는 한 집단이 소년을 반기는데 두 눈을 감고 봐도 친절해 보이지는 않을 뿐만 아니라 나쁜 냄새가 풀풀 납니다.
すみません。
그렇게 약간 구박을 받으며 일단 우물가에 가서 몸을 씻으면서 찬찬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정리를 하고 있는데
おい、そこの。
고급스러운 로브를 입고 있는 사람들이 연보라색 머리색을 가진 소녀를 찾고 있다면서 소년을 다그치는데,
正直に話しなさい。
아니 물어보는 입장인 주제에 엄청 고자세에다가 강압적이네요. 그래도 다행히 저 중 한 명은 도덕이라는 게 뭔지 아는 건지 소년에게 친절하게 부탁을 하지만 뭐 모르는 건 모르는 거죠. 그리하여 결국 Area Search라는 마법을 사용하여 주변을 살펴보는데
なんだこれ。
주인공은 그 마법의 파동으로 자기 몸속에 마력의 존재를 느끼게 되고 대답해준 보상으로 은화도 받게 되면서 아주 꿀같은 상황. 기쁜 마음으로 일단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 보는데
ただいま戻り。
도대체 이 주인공은 얼마나 더 불쌍해져야 하는 건지. 그래도 다행히 품속에 넣어두었던 은화 덕분에 한방컷은 당하지 않았지만 그게 뭔 소용일까요? 칼을 들고 덤벼오는데 그때 머릿속으로 갑자기 어떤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오더니 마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하고 자신을 죽이려는 정체 모를 녀석에게 역관광을 선물하는 데 성공합니다.
ハルト。
그리고 아까 보았던 정체불명 포대기가 소리를 내기 시작하여 살며시 다가가 보니
やっぱり。
연보랏빛 머리카락의 소녀가 납치당해 있었고 주변을 둘러보더니 황당하게도 기절을 하네요. 그리하여 어쩔 수 없이 소녀를 살려주기 위해 데리고 나오는데
あんた嘘ついていたのね。
아까 그 싸가지들과 마주칩니다. 그리고 사정은 듣지도 않고 주인공에게 납치범이라면서 죄를 덮어씌우더니 칼을 들이대고는 자신들을 따라오라며 협박을 하니 결백한 주인공은 뭔 일이 있을 리가 있나 싶어 일단은 따라가 보는데
どういうことだこれは。話をするだけじゃないのかよ。
소년에게 너가 유괴한 거라면서 아주 고문을 해댔는데 뭐 이딴 세계가 있을까요?
あの方に不自由をさせることは許しません。
이러면 뭐합니까? 이미 얻어맞을 만큼 충분히 얻어맞았는데.
一体これはどういうことですか。
자기들이 잡아와 놓고 모른 척하는 게 참 가증스럽지만 어쨌든 주인공 소년은 공주를 도와줬다는 게 밝혀지게 되어 고문실에서 풀려나게 되고 국왕을 마주하게 되는데 과연 이 세계로 가게 된 이 주인공은 어린 소년의 몸을 가지고서 신분제도가 빡세 보이는 이곳에서 무사히 살아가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중세시대 계급사회가 아주 극도로 심각한 상태의 이 세계 배경 설정으로 여러 고난이 등장하지만 주인공이 급격하게 강해져 나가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재밌으며 여러가지 이 세계에 관한 비밀이 담긴 떡밥들도 나오기 시작하니 전생 또는 환생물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봐보시라 추천드리는 이세계 판타지 액션 어드벤처 작품, 지금까지 정령환상기였습니다.